파도가 엄청 거세졌어요. 파도가 나를 덮치러 오는 것 같아요. 어제 저녁에는 이렇게 물 색깔이 이쁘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물 색깔도 엄청 예뻐요. 아직은 물에 들어놓으시는 분들이 없어요. 파도가 <laughs> 한없이 와요. 파도가. 마냥 여기에 서 있고 싶어요. 아이들이 아침에 컵라면 끓였다고 오라고 하는데 저는 먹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 예쁘죠? 어떻게 삶에 충실하느라 바다가 이렇게 이쁘다는 걸 못 느끼고 살았답니다. 예뻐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바닷가에 오면은 아이고 물이 저 발에까지 왔어요. 신발이 우리 손자가 쑥쑥 크다 보니까 손자 신발이 많답니다. 그래서 손자 신발을 요즘은 신고 다녀요.
바다에 오면은 항상 이렇게 소나무가 있더라고요. 근데 소나무가 참 잘 자라요. 저기 안에는, 아니라고 해야 되나, 저 깊은 데는 밤새도록 고기 잡는 배가 저렇게 밤새도록 일해요. 지금쯤에는 돌아오셔야 될 텐데 밤에 고기를 조금밖에 못 잡으셨나? 돌아올 생각도 안 하시네. 그리고 저기는 다 섬으로 돼 있어요. 어제는 섬이 있다는 걸 못 느꼈었는데 지금 보니까 섬이 있어요. 사람들도 사시나 봐요. 사람도 있어요. 집도 있어요. 저희가 해저 터널을 지나서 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마 섬일 거예요. 해저 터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쁜데 영상에 담지를 못했습니다. 이따가 갈 때는 영상에 담아서 가보려고요. 충청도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도로가 잘 안 돼 있어요. 국도로 꼬불꼬불꼬불 막 60도로를 오고 그래야 돼서 어제는 3시간 걸리더라고요. 고속도로가 쫙 뚫히면 참 좋았을 텐데 고속도로로는 국도로 오는 것보다 한 60km가 더 멀더라고요. 파도가 이렇게 부서진답니다. 너무 예쁘죠? 마냥 여기 서 있고 싶은데 세수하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아무것도 안 발라서 얼굴이 탈 것 같아서 얼른 가서 세수는 했으니까 뭐라도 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자이다 보니까 나이는 먹어도 피부에 대해서는 좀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배를 한 번 더 찍어보려니까 배가 너무 멀리 있어서 잡기가 힘들어요. 아유, 대단해요. 이렇게. 아유, 아유.
자연은 이렇게 위대하고 이쁜 것 같아요. 바람이 아니면 누가 이렇게 예쁜 파도를 만들어 내겠어요. 이렇게 예뻐요. 아유, 너무 예쁜 파도. 모래도 너무 예뻐요. 이제 슬슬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려니까 파도가 점점 더 세어져서 더 예뻐서 더 가다가 말고 가다가 말고 이렇게 된답니다. 여기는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여건이 잘 갖춰져 있어요. 작년에 올 때만 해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지 않았었는데 작년에랑 올해랑 틀려요. 요즘은 젊은 분들이 캠핑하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이렇게 아마 새로 단장하신 것 같은데 너무 잘 돼 있어요. 소나무도, 소나무가 저렇게, 저는 이런 데 오면 저 소나무가 눈에 잘 보여요. 소나무가 엄청 잘 자랐고 파도, 배, 하늘 모든 게 다 잘 갖춰져 있어요. 너무 예쁜 곳이라 자꾸 찍어봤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